배우 여러분, 독립선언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즘 저한테 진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연기학원을 어디로 다녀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연기학원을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그렇게 많으세요. 그런 분들 중에는 대부분 이 오디션 기회나 캐스팅 기회가 많은 그런 학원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요즘에 대부분의 연기학원들이 에이전시를 끼고 운영하거나 오디션이나 캐스팅 기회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럴까요? 대부분의 연기 지망생들이 이런 오디션 기회나 캐스팅 기회에 목이 마르기 때문이에요. 소속사에 들어갈 수만 있으면 그냥 앉아갖고 오디션 기회를 받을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이런 소속사하고 비슷하게 일을 해주는 학원들을 찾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학원에 의존하게 되면요, 활동을 오래도록 할 수 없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학원에 의존해갖고 오디션 기회를 계속 받게 되면요, 어떻게 될까요? 학원에 계속 등록을 해야 돼요. 학원을 안 다니는 순간 오디션 기회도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학원을 계속 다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오디션 기회를 많이 주는 학원에 등록하고 다니고 계신 분들에게 묻습니다. 지금 다니고 계신 학원에서 오디션 몇 번이나 봐보셨어요? 학원에서 캐스팅 몇 번이나 해줬나요? 처음에 그 학원 찾아갖고 상담할 때 오디션은 몇 번, 캐스팅은 몇 번 이렇게 해준다고 얘기를 했을 텐데 처음 상담할 때만큼 철저하게 관리해주고 오디션 기회 철저하게 챙겨주고 캐스팅 기회를 주고 그렇게 많이 지금 하고 계신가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학원에서 해주는 오디션 기회 정도는요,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기회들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 학원 중심으로 캐스팅이 많이 된다고 하시는데 이 제작사 입장에서는요, 그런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한 학원에서만 배우를 찾습니까? 제작사 입장에서 한 학원에서만 배우를 찾고 싶어 할까요? 아닐 거예요. 정말 웬만하면 최대한 많은 배우들을 만나고 좋은 배우를 뽑고 싶어 하겠죠. 제가 요즘 가르치고 있는 친구들 중에는요, 소속사가 없는데도 소속사 있는 친구들보다 오디션 기회가 훨씬 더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건 결국 뭐냐면요, 좋은 이미지하고 좋은 연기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혼자 오디션 기회를 찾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수백 명을 다뤄야 되는 학원에다가 내 프로필을 맡기고 싶으세요? 아니면 내가 소중하게 내 프로필을 정말 하나하나 소중하게 지원하고 싶으세요? 자, 오늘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프로필 뿌리는 거 총정리 한번 영상 만들어 올린 적 있었잖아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emailing 작업하세요. 이메일 리스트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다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그쪽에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두 번째, 에이전시 작업하세요. 에이전시는요, 제작사 아닙니다. 굳이 문 앞에까지 가가지고 프로필을 가서 놓고 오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전화하셔갖고 이메일 주소 받은 다음에 사진 보내셔갖고 프로필 등록하시고 영상 자료 필요하다 그러면 가서 남기고 오시면 돼요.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방문 못하는 에이전시가 많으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자기소개 영상 찍으셔갖고 이메일을 보내세요. 자, 세 번째, 필름메이커스 작업이에요. 그냥 필름메이커스에서 아침, 점심, 저녁 잠복근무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프로필 투어 대행 맡기세요. 근데 이런 배우들 있어요. 프로필 투어는 그래도 직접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왜 직접 하냐고 물어보면 제작사에 가가지고 그래도 관계자들 좀 얼굴 도장도 찍고 그러는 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들 말해요. 자, 그런데요, 직접 프로필 투어 하신 분들한테 묻습니다.
프로필 투어 하실 때 관계자 만나본 적 있으세요? 한 10군데 프로필 두고 오실 때 관계자랑 만나고 온 적이 몇 번이나 되세요? 아마 손가락으로 꼽으실 거예요. 거의 대부분 문 앞에 있는 프로필 박스 안에다가 그냥 프로필 놓고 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영화사 있을 때 배우들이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와요. 배우들이 그렇게 자꾸 찾아오면요, 거의 뭐 업무방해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제 말 들으세요. 직접 가가지고 얼굴 도장 찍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투어 대행을 맡기세요, 그냥. 요즘에 프로필을 출력까지 해가지고 한 곳 갖다 주는데 1,500원 정도 받는 곳들도 있어요. 두 페이지 기준으로 해갖고 출력까지 해주고 직접 갖다 주는 것까지 해주니까 어떻습니까? 차비보다 덜 들어요. 출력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그리고 중간중간 배고프니까 밥도 사 먹고 커피도 한 잔 마셔야 되고 쭈쭈바도 하나 먹어야 되고 직접 가는 것보다요 그렇게 대행 맡기는 게 훨씬 더 저렴하게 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한 달에 3만 원만 쓰세요. 3만 원이면 몇 군데 뿌릴 수 있죠? 계산해보세요. 20군데 뿌릴 수 있어요. 자, 제가 지금 말한 이 네 가지 방법만 열심히 하시면요, 학원에서 해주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혼자 하면 뭐가 좋나요? 출연료를 온전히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런 이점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학원에 절대 의존하지 마시고요. 스스로 자립하고 독립하셔야 됩니다. 학원은 뭐 하는 곳이죠? 맞아요. 배우는 곳이에요. 연기를 제대로 배우고 있다고 생각되지 않는다면 그 학원을 다닐 이유가 있습니까? 학원에서는 열심히 연기 배우시고요. 활동은요, 무조건 독립하셔야 돼요. 천년만년 학원만 다니실 겁니까? 연기를 어느 정도 배웠다고 생각이 되시면 연기학원 그만 다니시고 혼자 열심히 활동하실 걸 권해드려요. 절대로 내가 해야 될 활동 남한테 의존하지 마시고 스스로 자립해서 독립하시기 바랍니다. 배우 여러분, 독립선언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도 정말 최선을 다하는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감사합니다.